안녕하세요 모릅입니다 이번에 해볼 게임은 카 라는 게임인데 웹스토리에 올라와 있더라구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음... 시작해 볼게요 아이고 스토리도 있어요 스토리도 한글에다가 카 애니메이션도 있죠 오, 그래픽도 좋아. 스피드. 오. 아래스 드리프트 같은 거다 하네. 코러닝 중에 손가락 같은 속도가 좋

투 o 튜토리얼 같죠 음. <목소리> 오. 이거 이거 이거. 마우스 지금 보이시죠? 이거. 어, 여기도 생겼고. 오. <목소리> 어, 떼주고, 어, 떼주고. 아, 이렇게. 스와이프 위로. 오. 스와이프. 떼주고. 스와이프. 오우. 힘든데. 스티커. 이건 뭐지? 아, 자동차. 토드 마르커스 오, 괜찮은데. 진짜 괜찮네요, 게임이. Unlocking a car also u n l o c 귀엽다 여기가 초보자 트랙이에요 달려보도록 하세요 <laughs> <러가세요. 웃음> 어 이건 뭐지? 이것도 피로도 시스템 같죠? 아무래도 하나씩 들어가면서 이런거 좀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쩔 수 없나봐요 고 아까거보다 느리다 아 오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까거보다 느리다 아까그 좋은 차였어 어? 왜 말소리가 안나오지? 어차 영어라, 어 보석도 있고, 언덕을 이런 식으로 트랙을 만드는 것 같은데, 맞나? 저런 식으로 트랙을 만드는 것 같아요. 아닐수도 있네 <목소리> 이거 어 이건 뭐야 아우 이거 어, 이거 많아 끝. I'm good at this. 스토리도 있고, 이게, 어, 이것도 핸드폰 흔들면 이렇게 화면이 흔들려요. 지금 흔들고 있거든요. <laughs> 라이트닝이 아까 걔 처음에 했던 차, 걔 같죠? 이게 맞나? 아닌가? 이런 식으로 트랙도 꾸미고 음, 이름을 알려 주세요. 한글 되겠죠? 어, 좋아. 기름이 있네요. 이 기름은 이제 레이싱은한번할 때마다 딸겠죠. 어. 누워서 떡 먹기. 토도로 레이스에서 승리 얘랑 레이스를 하라는 것 같은데 어 게임 로프트거네나 이거 못봤는데 들어올때 해보도록 할게요 멀티는 없나? <laughs> 멀티도 있으면은 멀티는 좀 그런가? 예, 튜토리얼은 끝나고 본 게임이 시작된 것 같아요. 오케이. 스와이프 할땐 알려주네. 못하면 뭐. 넘어지거나 이러나? 아이고, 아. 안 돼, 안 돼! 오! 질 뻔했다. 드리프트 잘못하면 저런구나. 근데 왜 말소리가 안 나올 거야? 잠시만요. 왜 말소리가 안 나오지? 어? 켜져 있는데 테스트 완료하고, 요기 부리기. 음. 까요? 이거 해야 되는 거 같죠? 달려보죠 매우 어려움. 오, 매우 어려움이야. 이길 수는 있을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일부러 지라고 하는 건가? <laughs> 지라고 레이스 하는 건가? I'm not fast enough to beat shit. Sure, practice helps, but so does a tune up. Mater will show you where to go. Mmm, Radiator is a great day for a race. I'm going to go. Hey, Mater. Lotton said you could show me where to get a tune up. sure um, thing buddy just follow me tune-ups don't cost much this here's the gosh darnest deal in carburetor county all right one tune-up coming up this is gonna be awesome upgrade this didn't have to take 차를 업그레이드 를 해서, 해되는거아야 음, 그렇구만. 요바뭐게 없는 것 같은데 레이스마라이레이스가 있구나 어얘 이제 매우 어려움이 아니야. Come on, bring it. 아닌가 얘 아까 기였나 awesome 오. 가자. 출발. This is gonna be good. 너 이길 수 있어. 고고 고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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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저리가 뒤 화났다 화났어. 말소리가 안 나오네요, 얘는. 쟤좀 그렇다. 어, 얘 써야 되네, 이제. What top? Let's go see if Todd's doing okay Thanks for your help with the garage, Mater. I still can't believe I'm in radio... Well, if you like it now, where do you see it all fit Really? Nah, we thought we'd get together and do some renovate. Wanna help? Yeah! And I'm sure other cars will too. Just show me where to start. Luigi needs some help getting his shop <laughs> that looks awesome. Can you help Lizzie with the curio shop? Dang, Lizzie's shop looks good. Can you help Ramon open his paint shop? To say, Ramon's gonna love that. Looky there, that. all that's spiffing up, bringing in tons of beds. Whoa. 오돈 많이 들어온다. 3천에서 7천 원이 됐어. 어요 퀘스트만 완료하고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 카라는 게임이고요 웹스토어에 올라와 있는데 플레이스토는 어 아직 잘 모르겠네요. 어... 웹스토에는 일단 올라와 있고요 플레이스토도 어 이제 곧 올라올 거예요 안 올라와 있다면. 어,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재밌네요. 대신 좀 제가 싫어하는 이 피로도 같은 게 있다는 게보서라는 거. 무료 게임이니까 뭐 어쩔 수 없죠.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